지금은 차를 가지러 가야지.
7시 반까지라며.
지금 가야지. 그러니까 지금 7시잖아.
10분만.
에이, 안 되지.
아우, 시원해.
야, 아니, 치지 마. 치려고 했어? 얼른 얼른 치자. 내 방을 한번 갔다 가자. 나 지갑을 안 가져와서. 오케이?
아니, 들어갈까요?
난 몰라. 걱정돼? 아니면 지붕 위에 싣고 와야지 뭐.
아니, 되겠죠.
지금 몇 개월 만에 이사하는 거지?
3개월 안 됐어요.
3개월?
할인 받기도 전에.
아, 그러네. 3개월 쓰면 할인 받는데.
신발 신어도 되겠죠?
응. 뭐야 방금? 가자.
얘도 안 될 것 같은데?
안 들어가려나? 그대로 놓으면 안 되나? 안 들어갈 것 같긴 하다. 그대로 넣어봐. 쭉 넣어봐. 아니, 저 위에.
아니면 뒤에부터 가봐, 뒤에부터. 그럼 자전거부터 뺄까?
자전거. 아, 더워.
지금 에어컨 3단인데? 오케이, 도착.
아, 이거 세워.
옮기자.
네.
야, 이거 챙겨야지. 이것도 가져가면 돼?
네.
오케이. 가자.
오, 저 앞쪽.
응?
좀 안 쏟아져.
압정 내가 잘 해놨어. 오, 핑크. <laughs> 나 얼른 옮기자. 아우, 정신없다. 그래도 이쁘다.
어, 나이스.
응.
아, 근데 냄새 나는데?
그거 한번 필터 청소해.
이거 어떻게 청소해요?
그 필터를 빼서 물로 한번 싹 청소해야 돼. 그거 끄고 해야지, 끄고. 어둡다 벌써. 하나도 안 보여.
안녕. 잘 안 보이지만 나중에 보자. 얼른 들어가. 나 이제 갈게. 그래.
수고하셨어요.
안녕. 고생했다. 들어가. 그래. 아, 하지 마. 안녕.